오늘 금학 광덕 대종사님 열반하신 지가 26주년이 됐답니다. 제 기억으로는 바로 어제 일 같은데 아마 그래서 시공이 없다고 한 것 같습니다. 오늘 불광사 불광법회 종장이신 지정 문장 대종사님 또 모시고, 또 여의도 포교당 현진 대종사님, 우리나라에서 아마 제일 먼저 여의도를 포교해야 되겠다. 여의도가 하도 수상하다. 그래서 여의도로 가신 스님인데 제가 늘 존경하는 스님입니다. 그리고 불광 법회 늘 참석하고 불광사를 키워주신 우리 여러 불자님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또 사회적으로나 불광의 종장이신 송석구 동국대학교 총장님, 또 가천대학교도 총장하시고, 제 머릿속에는 일산병원 지으신다고 애쓰신 거로 기억되는 대거사님이십니다. 조금 전에 사자후를 하시고 내려가셔서 역시 송석구다 그랬습니다. 또 아까 보니까 우리 거사님들 4대, 5대, 6대, 7대, 8대, 9대 또 불광법회를 이끌으신 회장님들, 여러 종장님들이 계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한 말씀 드립니다. 또 이 자리에 함께한 여기 본방 대중 스님들, 또 와주신 스님들 모두 다 고마운 분들입니다.
조금 전에 광덕 큰 스님 법문을 들으면서 그래, 그렇지. 하나도 버릴 말씀이 없고 한 글자도 뺄 글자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눈으로는 항상 진실만을 보고 귀로는 항상 진실만을 듣고 혀로는 하나도 틀리지 않은 진실만을 말한다면 어찌 잘못됨이 있겠습니까? 발등에, 내 발등에 불이 떨어지면은 화들짝 놀래죠. 지금 내 발등에 불이 떨어진 지가 제가 알기로는 10년이 넘었습니다. 이제는 다 도망갈 때도 됐는데 이렇게 또 모여 계시니 고마울 뿐입니다. 내 발등 말고 내 발등, 저 여의도에도 발등에 불이 떨어지고 제가 요 근래에 생각한 것은 대통령, 부통령은 없습니다만은 국무위원, 국회의원님들 다 훌륭하시고 저런 분들이 세상을 이끈다. 늘 고맙기만 했는데 요즘은 우리가 걱정해야 되나 너희가 좀 걱정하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스님이 술을 마셔 취하고 잘못한다면은 손가락질 한번 받으면 끝납니다. 그러나 입법을 하고 행정을 하고 사법을 하는 나라를 이끄는 중요한 자리에 있는 자가 만약 술이 취한다면은 어찌 됩니까? 나라가 무너집니다.
부처님 말씀 송하여 드립니다. 다 같이 합장합시다. 유마경 경문입니다. 보적 이시보적이여 마땅히 알아야 할 것이다. 곧은 마음이 보살의 정도이니 보살이 부처를 이룰 때 거짓하지 않는 중생이 그 나라에 태어날 것이며 깊은 신심이 보살의 정도이니 만야 보살이 부처를 이룰 때 공덕을 갖춘 중생들이 그 곁에 와서 태어날 것이며 지혜의 마음이 보살의 정도이니 부처를 이룰 때에 대승보살이 그 나라에 태어날 것이며 보시가 보살의 정도이니 보살이 부처를 이룰 때 일체를 기꺼이 베풀 줄 아는 이가 곁에 와서 태어날 것이며 계를 지키는 것이 보살의 정토이니 부처를 이룰 때 그 곁에 석가니가 와서 태어날 것이며 인욕이 보살의 정토이니 보살이 부처를 이룰 때 지혜 있는 이가 곁에 와 태어날 것이며 정진이 보살의 정토이니 보살이 정토를 이룰 때 일체 공덕을 부지런히 닦은 이가 그의 곁에 와서 태어날 것이며 선정이 보살의 정토이니 보살이 부처를 이룰 때 더럽히지 않는 중생이 그의 곁에 와서 태어날 것이며 지혜가 보살의 정토이니 보살이 부처를 이룰 때 바른 정진을 하는 이가 그의 곁에 와서 태어날 것이며 사무량심이 보살의 정토이니 보살이 부처를 이룰 때 자비사를 성취한 이가 그의 곁에 와서 태어날 것이며 사섭법이 보살의 정토이니 보살이 부처를 이룰 때 해탈을 이룩한 이가 그 나라에 가득히 태어날 것이니라. 자, 합장을 드리십시오. 유마경문에 있는 말씀을 송하여 드렸습니다.
우리가 늘 마음속에 간직해야 되는 것은 누구의 말씀도 아니고 우리는 부처님 제자이니 부처님 말씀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유마경 가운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구절을 찾아왔습니다. 만약 보살이 있다면 그 보살은 어떤 곳에 태어날까? 광덕 대종사, 광덕스님, 광덕스님 하는 것이 더 가까이 있겠다는 생각이 들죠. 우리는 늘 광덕스님, 광덕스님. 제가 대각사에서 광덕스님을 모시고 여러 해 살았습니다. 광덕스님 말씀 하나하나 그때도 기억하는 것은 항상 옳은 말씀만 하고 우리 부처님 같이 한번 살아보자. 후학들에게도 이렇게 따뜻한 말씀을 해주셨던 기억을 합니다. 영상에서 우리가 보고 들었듯이 광덕 스님께서는 항상 자비로웠고 따뜻하셨고 늘 진실만을 말씀하셨고 거짓됨이 없으셨고 늘 희망적이었고 늘 우리는 부처님과 똑같다고 하셨고 우리 그렇게 살자고 했고 그렇게 한번 힘 모아보자고 하셨던 기억을 합니다. 바로 유마경 말씀에 바로 내 곁에 누가 태어났는가? 제가 늘 불자님들과 함께 얘기할 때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 보라. 그 사람이 나의 거울이다. 다른 생각을 갖지 말자. 내 앞에 있는 모든 경계는 다른 이가 아니고 다른 법도 아니고 바로 나다. 그가 나다. 어찌 내 옆에 있는 사람 빼고 내 옆에 있는 모든 일체 모든 것을 빼고 나라고 할 수 있겠느냐, 이런 말씀을 해봅니다. 우리 불광사, 불광법회, 이 불광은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엊그제 신문 한 구절에서 읽은 말씀을 드립니다.
6.25 동란 지난 해도 아니고 80년대 초에 구로공단에서 어떤 젊은 청춘이 사랑을 했답니다. 저 시골에서 와서 젊은 색시가 젊은 남자를 만나서 좋아해서 아기를 낳는데 쌍둥이를 낳습니다. 20살에. 세상 아무것도 모를 나이인지도 모릅니다. 남자는 놀래서 도망가고 어떡합니까? 주변 사람이 하도 안타까워서 집도 절도 없고 가진 것도 하나도 없는데 애가 하나도 아니고 둘씩이나 낳았으니 요즘 같으면은 박수도 받고 날아서 키우고 하겠는데 시절이 그런 시절이 아니었습니다. 큰 애는 호주로 입양 가고 작은 애는 미국으로 떠나보냈답니다. 미국으로 간 자식이 제가 기억하는 강민호가 됩니다. 양부모 밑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그리고 성장해서 밤도 없고 낮도 없이 열심히 일하고 일해서 그렇게 해서 성공해서 억만장자가 됐습니다. 불현듯 보니까 나이가 이제 한 50이 됐습니다. 아, 나를 낳아준 분이 누굴까? 평생을 살면서 왼수같이 생각하고 나를 왜 낳았지? 왜 나를 버렸는가? 그 어머니가 누구냐? 그 아버지는 누굴까? 원수를 갚고 싶어서 열심히 일했답니다. 그래서 자기 양부모님한테 얘기하고 어찌어찌 기억해두고 메모해놨던 쪽지를 가지고 한국을 찾아와서 어찌해서 부모님을 만났는데 그 노모는 작은 식당에서 70 노구인데도 불구하고 일하고 계셨습니다. 안타깝죠?
그런데 과연 저렇게 얼굴도 파리하고 늙고 저 못난 분이 나의 어머니일까? 그래서 그 앞에 가서 당신이 나를 버린 분입니까? 천물임이 그랬답니다. 얼마나 놀랬을까요? 그런데 더 놀랄 일이 있습니다. 아무도 둘이 약속도 안 했는데 호주로 갔던 큰아들도 어찌 됐을까요? 찾아왔어요. 무슨 인연일까요? 이국도 아주 멀리 하나는 호주로 하나는 미국으로 떠나보냈는데 그 어머니는 그 후로 홀로 그렇게 사셨는데 어느 날 큰아들 작은아들이 찾아왔습니다. 그거를 보고 제가 오늘 이 얘기를 꼭 해줘야 되겠다. 광덕스님 앞에 큰아들 작은아들들이 큰딸 작은딸들이 다 찾아왔으면 좋겠다. 그렇게 돼야 불광이 살지 않겠느냐. 그런 세상 돼야. 우리가 남북으로 갈라선 지도 벌써 오래됐죠. 가물가물합니다. 그 형제들도 만나서 살아야 되는데 저 여의도에서는 자꾸 찢어지는 얘기만 합니다. 찢어진다니까 한용운 선사 시가 하나 생각납니다. 겨울에 아마 눈송이 보고 봄에 꽃을 봤던 모양입니다. 눈송이 송이가 꽃 같더니 봄이 들어와서 송이송이 꽃이 피니 내 가슴을 왜 이렇게 찢어질까?
여러분들 마음이나 저희 마음이나 불광을 아끼고 사랑하는 지켜봤던 대한불교 조계종 종단의 모든 스님들이나 사부대중 똑같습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다르다고 생각해 본 분은 여러분들도 아니고 내일 일요일 날 법회에 올 불광법회 그분들도 아닙니다. 하나 비유 들어보겠습니다. 장자에 이런 귀절이 있습니다. 장자가 어느 날 고목나무 밑에서 낮잠을 자는데 마침 그날 고목나무에 귀신들이 모여서 귀신회의하는 날이었습니다. 귀신 대장이 왕이, 귀신왕이 그랬답니다. 기왕이. 인간들이 하도 사악하니 어쩌면 잘못하면 우리가 쫓겨날지도 모르겠다. 그러니 너희들이 인간을 못되게 만드는 묘책을 하나씩 가져와라. 단 3일이다. 많은 귀신들이 묘책을 가져왔는데 하나도 마음에 안 들었답니다. 마지막 귀신이 와가지고 머리를 긁적이면서 제가 하나 생각했는데요. 뭐냐? 모든 인간들이 우리처럼 귀신 들게 하면 안 될까요? 기왕이 보니까 참 좋은 안이다. 그래서 모든 인간들에게 귀신 하나씩 나눠줬답니다. 그래서 그러잖아요. 너 귀신 씌었네. 그런 말 하죠? 다 귀신 씌어서 잘못된 겁니다. 귀신만 안 씌었더라면은 우리 모두 다 같이 똑같은 부처님이죠. 부처님인 줄 모르는 것은 귀신 씌인 겁니다. 오늘이라도 당장 그것만 벗어놓으면은 밝은 미래, 영광된 내일, 희망 있는 내일이 있겠죠. 광덕대종사님, 광덕스님 법어 중에서 발췌한 말을 하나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스님은 참 문학가이시거든요. 아침 해가 바다에 솟아오르니 찬란한 억겁의 암흑이 찰나에 무너지고 찬란한 광명만이 눈부시게 부서지는 광명만의 세상을 밝히게 된다. 멋있죠? 광명은 찬란한 생명의 빛이며 그것이 부처님 무량이고 무변한 불광이다. 그 빛은 내 마음에 갇혀져 있는 불성이요 다름 아닌 부처님의 생명이다. 이것은 다음 없는 공덕의 바다며 지혜의 곡간이며 태양은 차라리 저물 날이 있어도 우리 본분 자성 생명은 저물 줄 모르는 구원이요 태양이다. 이 불성은 존재의 실상이다. 반야의 삶은 우리들이 생생한 삶의 현장에서 햇살처럼 피어오른다. 이러한 불성에 대한 믿음이 불광이요 기빛나는 공덕과 보현행원이 바로 마하반야 바라밀이다. 선사께서 평생을 애치셨던 그 한 말씀, 우리는 마하반야 바라밀이 왜 마하반야 바라밀인지 그것을 말씀하셨고 모두가 활활 타오르는 햇불이라 했습니다. 햇불 맞습니까? 맞습니까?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저보고 오늘 법문해달라고 하는데 오늘 말씀드릴 것은 부처님 말씀을 한 번 더 기억하는 것이고 광덕 선사의 말씀을 더 한 번 깊게 기억하는 것을 제가 오늘 말씀드립니다. 제가 늘 생각했던 말씀 하나만 더 드리고 내려갑니다. 자성이 청정하면은 만법이 자재한다고 했습니다. 기억합시다. 자성이 청정해서 만법이 자재하다. 만법이 자재하니 바로 자성이 청정하다. 세상의 만법, 그가 바로 자성청정이고 자성청정이 세상의 만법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앞으로 불광사와 불광법회 모두가 하나가 돼서 일체가 돼서 이곳에서 한국 불교뿐만 아니라 부처님 말씀이 온전하게 이 세상에 활짝 피어나기를 거듭거듭 기도드리고 오늘 법문 마칩니다. 성불하십시오.